안녕하세요. 세무사 정소영입니다. 저는 2013년 50회 세무사 시험을 동차로 합격했습니다. 고득점으로 합격해서 그 다음에 모의시험 요원으로 위촉됐었는데요. 4박 5일 동안 합숙하면서 미리 시험 문제도 풀어보고 오류를 검토하는 그런 경험도 했었어요. 오늘은 저의 합격 비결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강사나 학원 추천은 아니고 실제로 제가 공부를 하면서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 말이 정답은 아니니까 그냥 아, 쟤는 저렇게 공부했구나 하시면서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반드시 붙어야 한다는 생각보다 시험 당일까지 절대 포기하지 말자라는 목표를 갖자입니다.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공부 말고도 필요한 요소가 일부 있다고 생각해요. 그날의 컨디션, 시험 난이도, 경쟁률, 그리고 내가 찍은 문제가 맞을 확률, 이렇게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요소들이 있죠. 그런데 붙어야만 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런 요소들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더라고요. 어렵게 나오면 어떡하지? 이번에 사람 많이 몰리면 어떡하지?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 시간을 막 빼앗기게 되죠. 그런데 시험 당일까지 포기하지 말자는 목표는 본인의 의지와 노력만으로도 달성 가능하기 때문에 불안감을 없애주기도 하고요. 오늘 하루도 해냈다는 그 성취감으로 내일 하루 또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2차 때 시험이 한 달 앞당겨져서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했었는데 그래도 일단 시험장까지는 어떻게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고 그런 부담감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너보다는 많이 한다라는 생각으로 공부하자입니다. 최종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같은 수험생 10명 중에 8명을 제쳐야 합니다. 저는 2차 때는 학원을 다녔었는데 강의 끝나고 강의실에서 자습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처럼 강의실에서 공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을 혼자 정해서 오늘 저 사람 일어날 때까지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그 사람이 먼저 가는 날에는 아 그래 내가 너는 이기겠다 하면서 혼자서 위안을 삼았었는데 나름 뿌듯하기도 했고 경쟁의식도 생겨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버릴 건 과감히 버리자입니다. 오해하실 수 있는데 처음 공부하실 때부터 다 버리라는 말씀이 아니고 시험이 1, 2주 남았는데 모르는 부분이 나왔을 때 그때는 과감히 버리라는 뜻입니다. 시험을 1, 2주 앞두고 모르는 부분을 발견하면 정말 멘붕이 옵니다. 이거 뭐야? 나 분명히 했는데 왜 모르지? 어디부터 모르는 거야? 여기서 나오면 망하는데? 이러면서 막 책도 눈에 안 들어와요. 근데 그때 모르는 건 어차피 시험장 가서도 모릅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그 부분 버리고 진도 쭉쭉 빼세요. 아는 부분을 한 번 더 다지고 시험장 들어가시는 게 왜? 아는 부분을 한 번 더 다지고 시험장 들어가시는 게 오히려 합격 확률을 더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안에 떨면서 모르는 부분 공부하느니 차라리 미련 없이 버리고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몇 시간 더 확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마지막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랑 같이 공부하자입니다. 저는 두 명의 선배와 같이 공부를 했는데 그 두 분은 저보다 먼저 시험을 준비를 하셨었고 1차도 시험 성적이 저보다 좋았습니다. 모의고사 볼 때도 그분들은 늘 상위권이었고 저는 늘 하위권이었어요. 그걸 보면서 상대적 박탈감과 동시에 아, 나도 진짜 열심히 해서 빨리 따라잡아야겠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자극이 됐어요. 그래서 시험에서는 실제로 제가 가장 높은 점수로 합격을 했고 지금은 3명 다 세무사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만의 소소한 합격 비결이었습니다. 사실 별거 없죠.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수험 기간 동안 멘탈 나가서 떨어지는 친구들 혹은 이제 시험을 포기하는 친구들을 많이 봐서 정말 안타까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험 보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멘탈 관리 방법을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기운 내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합격 기운을 좀 나눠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